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판 판테온 정글입니다.
진격하자.
그렛 습조 미르미돈 판테온이에요. 약간 누런 빛을 띠고 있는 어그로를 잘 끄는 판테온 스킨이죠. 그거 그거 언제 나오지? 그 저번에 했던 얘기였던 것
전쟁이 무엇인지
소환사의
같은데
보여주겠다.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연옥형이 보여줬나? 판테온 신스킨 레전더리인지 초월인지 그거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판테온만 한 수십 판을 할 텐데.
내 길은 내가 안다.
간만에 저의 그 need를 충족시켜주는 좋은 스킨인 것 같아요. 자, 뭐 위험한 씨씨 없죠? 장거리에서 들어오는 거?
앞으로!
크! 크! 어, 안 쏘는데? 뭐야, 리신 도란검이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리신이 정글인 줄 알았는데 저거네요, 잭스 정글.
명예가 나를 이끈다.
일단 대체적으로 잭스를 상대하기 좋은 애들은 뭔가 poking이나 그런 거 좀 원거리에서 마법 데미지 주는 그런 애들이 좋은데 평타 스킬 아니고, 근데 리븐이라서 또 잡기 힘들고 쉔도 좀 그렇고, 이거 우리 약간 후반에 딜도 부족할 수 있겠다.
화나게 하지 마라.
내가 잘 뽑아내지 않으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즉시하겠다.
잭스를 잭스 오피라고 밴하고 그러는데 아무 때나 뽑으면은 졸라 쓸모없어지는 때가 많, 쓸모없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저번에 랭크 게임 할 때도 잭스 뽑았다가 그런 걸 약간 느꼈어요, 제가. 아, 이거 뭐 되게 우리가 무난한데 잭스가 할 게 없는 상황이 그냥 발, 발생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
좀 그랬는데, 그래서 나는 정글 다른 거 다 괜찮은데 잭스가 지금 좋다라는 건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
없어.
어느 때나 좋진 않아. 잭스, 아, 미드 리신이네? 얼씨구 잡았다. 뭐야?
퍼스트 블러드.
내 길은 내가 안다.
<laughs> 아,
명예가 나를 이끈다.
뭐 하는 거야, 얘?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이길 수 있었는데 약간 아쉽네요. 이러면 내, 어우, 씨, bottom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즉시하겠다.
죽었네. 이거 잠깐 커버만 좀 해주고. 강타를 여기서 써야 된다니. 이거 블루는 지금 들어가기 조금 위험합니다. 다음에 먹을게요. 강타 아껴서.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지금 mid, mid top bottom, 어, 이거 다 터지는 그런 무난한 망 스토리가 그려지는데, 이거 top갱 갔다가 역갱 당하면은 내가 망하거든요?
날 화나게 하지 마라.
다이브만 막아줘야겠다. 와드 한 듯. 역갱이면 망함, 지금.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
다이브 들어오는 것만 한번 막아주고, 깊이 만약에 뭐 하려는 그런 거 보여지면은 다 막아줍시다. 잭스 들어오네 여기. 잭스.
긍지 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격하자.
어? 잡았네? 아, 오케이. 야소가 무리한 것 같아요. 저 씨에스도 많이 물려야겠다. 한번 쳐볼라 한 것 같은데.
이건 좀 괴로울 것.
정글이 초반에 너무 바쁘네. 내 정글 못 먹고 지금. 괜찮아, 좀 서로서로 돕고 살아야. 아무래도.
앞으로.
블루 뭐 천천히 먹었으니까 이걸로 이제 꾸준히 알피지 돌죠. 뭐야, 야소 텔이야? 바로 왔네.
문제 없다.
야소가 텔레포트인데 방금 썼고, 아까 사용했던 그 일 분 와드는 곧 지어질 거예요. 아우, 미드 정말 죽을 만큼 힘드네.
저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Mid top 봐줘야겠다. 이거 top도 지금 저 라인이 풀리지가 않을 텐데.
진격하자. 화나게 하지 마.
안 되나요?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네요.
<laughs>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정글 먹자.
기꺼이
요즘 또 섬강 정글이 그냥 좋다 해서 판테온도 잘 안 보이죠? 한때 잠깐 또 반짝했다가 또 그 그런 영향력이라 해야 되나? 못 벗어나는 것 같아.
즉시 가겠.
계속 그냥 안 좋죠? 어?
긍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저렇게 죽냐? 어이없게. 너무 좀 어이없게 그냥 막 죽는디?
명예가 나를 이끈.
아, 정말을 못 걸었다네. 아쉽다.
내가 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전 저런 리신한테 지다니.
명예가 나를 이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앞으로
아, 개짜증나. 이거 이대로 가면 죽잖아. 씨, 답답해.
긍지 있게.
나 지금 버프 먹어야 되는데 레드 시간인데 이거 천천히 먹어줍시다. 두 번째 미, 미사일 날라오는 타이밍에 딱 먹어주면은 천, 천천히 밀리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거 없네요. 그 다음에 약간 땡겨줬고 top 로밍 이거 실패하는 듯해 보이고, 아, 되게 어, 복잡하네요. 상황이 복잡하다 해야 되나. 아무튼 어렵네요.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이거 풀기가. 어우씨, 잠시만. 한잔 하셨어요? 템을 왜 이렇게 사죠? 정령석을 두 개 사는 새로운 정글 템트리죠.
진격하자.
매우 빨라집니다. 정글이. 그딴 거 없고 고유지속 효과라 적용 안 돼요. 이런 실수는 네, 되돌리기가 아야 있죠.
즉시 하겠다.
되돌리기가 정말 좋은 패치인 것 같아. 난 처음에 이거 잘 못 썼는데
날 화나게 하지 마.
두 번째 미사일 날라갈 때 막타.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홀리 쉣. 안 보여 저기 리신.
내 길은 내가 안다.
아, 나 이거 털린 줄 알았네. 아, 다행이다. 이거 털렸으면 좀 짜증났는데.
저들이 전쟁을 모독하는군.
블루를 잭스가 먹었네요. 일단 보니까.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따. 머리끄댕이 잡고 또 캐리해야지. 이거 안 지우네. 그래, 욕 먹자.
긍지.
펜형 가.
좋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 킬 영 데스 삼 어시. top이 밀린 게 아쉽긴 한데 야스오가 하니까 저거는 좀 어떻게 보면 당연하네요.
이건 좀 어려울 거다.
저도 괜찮아 라는 느낌의 이득을 받기 때문에
앞으로
리신이 이 킬 데스가 더 많죠. over death 됐고요. 벌레라서 죽어도 소용없음. 봇 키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아, 또 죽나?
적 더블 킬.
즉시 하겠다.
블루는 먹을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이게 우리 bottom이 말리면 딜이 정말 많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런 게 예상되는데 <clears throat> 일단 집중 갑시다.
날 화나게 하지 마라.
자, 우리 bottom은 잘 해줘야 돼. 나 밀리 딜러가 딜 못하는 상황 만들어졌을 때 쟤들이라도 다 더 십일이라도 잘해야 되거든. 핑와 하나 살 여유가,
나를 이끈다.
아, 이러면 그냥 포션 하나 더 삽시다. 그리고 bottom에 궁 한번 되면은 써보는 걸로. top은 지가 알아서 할 거고 어느 정도.
진격하자.
용 타이밍 전이니까 한번 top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지금 와드를 어떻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런 데 하나 있을 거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안 보이네. 가지 말아야겠다. bottom 제압. 직스 저기 있고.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야, 어디 갔지 얘? 제가 좀 보여야 내가 역갱하고 좀 그 운행이 자유로워지거든요. 근데 안 보이네.
즉시 하겠다.
자, 다음 스킬 이 찍고 음, 음, 음. 음, Q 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고.
더블 킬.
아, 이 집중을 해주네. 이게 집중 안하고 좀 딜했으면은 뒤에 갈리면서 둘 다 못 잡거나 잭스만 잡고 그랬을 것 같은데 리븐이 그래도 네, 뭔가 해주네요.
화나게 하지 마라.
쓰레쉬도 잘하고요.
내 길은 내가 안다.
로밍 기가 막혔다.
저들이 전쟁을 모독하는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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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긍지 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는 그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쉔이 궁을 딴 데 썼네. 조금 미드에 생각을 해줄 줄 알았는데 그 전까지는 돌고 있었던 것 같았는데 보니까 썼네요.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게.
왜 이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이러시? 게임을 자꾸 던지네. 리신님.
저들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Q가 맞으면 들어가고 싶은 그런 리신의 본능을 잘 이용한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만 죽어. 그만 죽어, 그만 죽어, 그만 좀 죽어.
진격하자.
저거 살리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화나게 하지 마라.
솔! 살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밀렸고,
내 창은 지칠 줄 모르지.
레드 먹고, top 잘 라인 좋고, 리신이 또 한 번 던지러. 자, 궁준비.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십일을 킬을 주고 싶었는데 나의 레드 도트는 좀 강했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십일을 킬 주고 싶었는데. 아, 돈 너무 많이 벌렸는데? 자, 이럴 때는 brutal 하나 정도만 갑시다. 마지막 욕심이에요.
내 길은 내가 안다.
나머지는 이제 방템 두르겠습니다. 어, 궁 잘 들어갔고, 다행히 맞은 게 리븐인데 데미지가 그닥 좋진 않은데, 자, 집중해서 딜 하다 보면 그렇지, 하나 잡고. 자, 이거 좋아요. 다 잡을 수 있죠? 아, 이게 궁, 어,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븐이 잘하는데 제법.
저들이 전쟁을
넌 이미 스턴이다.
전장의 지배자.
모독하는
좋아요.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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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긍지
내가 키워주니까 이제 애들도 네, 자기 역할, 자기 역할이라 해야 되나? 자기 몫을 하네요.
공격하자.
좋군요. 한번 웃어주고. 자, 성의는 고마우나 저는 이걸 먹어야 되기 때문에 마음만 받읍시다. 여기서 E 안 찍고 W 찍는 판테온도 있어요. W 더 찍어서 이거 쿨 줄이고 뭐 데미지 약간 높이는 그런 판테온도 있는데 E를 찍으면 확실히 정글 속도가 엄청 좋아져요.
이건 좀 괴로울 거야.
공템이 하나 더 나온다는 가정하에. 공템 하나 없, 없으면 그냥 뭐 그건 어차피 한타를 벌써 해야 된다는 거고 그때는 W 찍는 게 좋겠어. 지금처럼 좀 더 내가 블루도 다 먹고 뭐 그런 그림이다 그러면은
전쟁을 모독하는
E 찍는 거 나쁘지 않아요. 궁온.
앞으로
This is it. This is it. 아, 이거 한번 튀고
이끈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 지칠 줄 모르지.
십일을 살았고. 자, 십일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그래 그래 한번 정리 한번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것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역시! 야, 쓰레쉬 좋다잉. 내가 타는 거 딱 보고 앞으로 전멸 썼나? 아무튼 달려갔죠. 아, 너무 마음에 드네. 아, 이래서 쓰레쉬 잘하는 사람이 가장 좋아. 다른 서포터 물론 잘하면 멋있지. 근데 쓰레쉬 잘하면은 정말 티가 나거든. 한타 때 엄청 눈에 띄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궁이랑 밀어 끌고 땡기고.
길은 내가 안다.
십일회도 잘 달려왔고 끝에 여기 와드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없다.
궁 또 이십 초예요. 역시 블루를 두르고 있는 판테온의 궁은 매우 빠르죠. 팔십칠 초. 집 한번 다녀오고 이번에 란두인을 빨리 갑시다. 란두인 가고요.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게.
신발 뭐 업글 생각해봐도 될 것 같고 랜턴을 일단 타줍시다. 어? 궁원. 탱템 빌드 해줘야 돼요. 내가 공템을 가도 괜찮긴 하겠지만 리븐이랑 너무 역할 겹치니까 좀 나는 탱 해주면서 핑와 좀 사고 싶었는데
앞으로.
돈이 없네. 돈이 없어. 자, 여기 핑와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없네요. 여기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보고.
진격하자.
top에 맛있는 냄새가.
전설의 출현.
반하게 하지 마라.
타워나 밀자. 왜?
진격하자.
아, 나 전설이야? <clears throat> 내, 내 소리였구나. 나 내 킬 내가 먹은지도 몰랐네. 밥 먹고 쫓아가기는 조금 그렇고 top에 가봅시다.
명예가 나를 이끈.
해죽여? 잡았고.
전설의 출현.
이건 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단단하고 세거든. 판테온 잘 골랐다 이번 판.
내 길은 내가 안다.
아주 잘 골랐어. 자세기 스턴! 평타에 죽을지어다. 평타 마나가 안 찰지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공중입니다.
뭐야, 너도 죽어.
전설의
야스오님이 마나 입금해주시네요. 잠깐 이거 징크스 궁, 징크스 궁 튀어. 안 쓰네. 이거 키러시 먹으면은 마나 몇, 마나 체력 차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덕분에 잡았네.
앞으로.
마나 입금 잘 받았고, 그 다음 템은요 이제 가인을 가던가. 근데 상대가 오레인이니까 그냥 방템 하나 더 두릅시다. 물방템으로요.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이 야트마도 괜찮긴 한데 일단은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더 현실을 볼게요. 포션 그냥 팔고 핑와 분담 좀 해줍시다. 확실한 게임 승리를 위해서는 핑와를 사야죠. 일 번에 바꾸고.
긍지 있게
자, 요거가 딱 걸렸네.
즉시하겠다.
튀어.
전설의 출현.
반하게 하지 마.
전설의 출현.
안 지일 것 같네.
전쟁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선피하고 평타, 평타, Q, 평타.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집 갑시다. 저쪽이가 서렌을, 서렌을 칠 법도 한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정도 했으면은 좀 서렌을 해주면 좋겠는데 아직은 묵묵무답이네.
즉시 하겠다.
욕먹으러 합시다. 신발 바꿀게요. 신발, 신발 좋은 걸로 하나 바꿔주고
내 길은 내가 안다.
용갈게요. 각구멍잼, 각구멍잼? <laughs> 각구멍이래.
날 화나게 하지 마.
여기서도 각구멍거리네. 난 내 시청자들만 그런 줄 알았는데. 자, 여기다가 핑와 하나 해주고. 저거, 저거 내 거 아니었죠? 오케이. 저번에 정글 하는데 이 핑와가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얘가 쫄 거 없죠? 막 들어가면 돼요. 아무나 걸리는데 머리통 하나 찍으면 됩니다. 마음에 드는데. 나는 얘가 좀 마음에 드니까 얘를 찍을게요. 이속이 내가 더 빠르죠? 선.
미칠 줄 모르지.
저거 자살행위죠? 야쏘.
학살 중입니다.
징크스.
학살 중입니다.
게임 끝났다.
전설의 출현.
공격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겼다. <laughs>
승리!
야, 잘 풀렸다, 아주. 맨날 이렇게 했으면은 딱 좋았을 텐데. 버거 스플랫.